그리고 다음으로는 그 FITL이라고 해서 Fiber in the Loop로 하는데요. 그 대표적인 방식이 바로 이런 FTTH죠. 그래서 이 FTTH의 약어는 Fiber to the Home 이라고 하죠. 그래서 이 광 케이블이 나아가서 만나는 게 집까지. 그래서 지금 광 케이블을 아예 그 구리선이나 동선 이런 개념을 이제 없애고 다음 세대인 지금 현재 각 가정에 쓰고 계신 게 에프티티에이치나 뭐, 뭐 하이브리드 파이버라고 동축 케이블, 그러니까 광 케이블하고 동축 케이블을 섞어서 쓰는 뭐 에이치에프씨 뭐 이런 방식들을 사용하실 텐데요. 그래도 아예 광 케이블을 집에까지 연결하는 방식을 우리는 FTTH 방식이라고 하고요. 이거는 지금 속도적인 면에서 그 앞서, 앞서서 설명을 드린 것처럼 브이디에스엘은 downlink 기준으로 한 오십 메가비피에스였는데 이 광 케이블이 들어오다 보니까 속도가 더 이제 up이 됐죠. Downlink 기준으로 한 백 메가비피에스에서, 그러니까 그 이제 스위치가 Fast Ethernet이냐라고 했을 때는 이게 최대 속도가 고속 인터넷이다 보니까 최대 속도가 한 가입자 기반으로 한 백 메가비피에스급을 지원하잖아요. 근데 이 지금 현재 기가 코리아 이런 용어들 많이 들어보시죠. 그래서 이게 기가비트 이더넷 스위치를 지금 다 바꾸고 있거든요. 그렇게 됐을 때는 광 케이블을 이용해서 기가비트 이더넷 속도까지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이거는 그 속도적인 측면에서 백 메가비피에스급에서 수 기가 비피에스급까지로 이렇게 상향 지금 되고 있는 추세입니다. 상용화는 이천칠 년도 지금 그 전국 상용화를 시작을 하게 됐고요. 전국적으로 지금 서비스가 진행이 되고 있고요. 이거는 음성, 동영상, 멀티미디어 서비스뿐만 아니라 이런 초고화질, 초고화질인 그 유에이치디 텔레비전 뭐 이런 등등등의 초고선명, 초고화질 이런 서비스도 제공할 수 있는 그런 가장 중요한 그 통신 방식 중에 하나입니다. 그래서 이런 걸 통해 가지고 또한 그 망 구성이 단순화되고 또 안정적으로 되기 때문에 이 통신의 품질, quality of service인 통신 품질은 상당히 좋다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. 왜냐하면 전체를 광 케이블로 또 사용을 하잖아요. 그러니까 이런 낡은 구리선이나 뭐 동축 케이블 사용하는 게 아니라 안정된 품질의 광 케이블을 사용하고 있기 때문에 품질적인 측면에서도 상당히 높은 방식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.
그럼 좀 더 세부적으로 살펴보면은요. 그 아까도 잠깐 설명드린 것처럼 이런 이런 뭐 가정이나 사무실이나 그 대형 건물 이런 등등등의 모든 가입자가 계신 어디에까지도 이런 광 케이블로 접속이 되는 서비스 통신 방식을 우리는 그런 Fiber in the Loop라고 하고요. 아까 X 그 다음에 디에스엘이라고 했었잖아. 엑스디에스엘이라고 했잖아요. 근데 거기에서 이 X는 다양한 방식을 나타내는 겁니다. 예를 들어서 요새 최근에 나타내는 그런 엑스이엠에스라는 이런 용어도 있는데요. 이거는 앞에다가 빌딩을 넣으면 BEMS, 그 다음 공장을 넣으면 FEMS, 그 다음에 홈을 넣으면 에이치이엠에스와 같이 이런 다양한 종류를 나타내는 뜻입니다. 그래서 비이엠에스는 빌딩을 에너지 관리하는 시스템이고요. F는 factory잖아요. 그러니까 공장 에너지 관리 시스템, 그 다음에 댁내 에너지 관리 시스템 이런 것처럼 X를 쓰고요. 마찬가지로 그 Fiber in the Loop도 이런 에프티티엑스라고도 표현할 수가 있는데요. 여기 안에 이런 오피스, 사무실을 나타내거나 인접 지역까지 끌어오는 집선 장치라는 거 curb, 그 다음에 댁내까지 하면은 FTTH 이런 용어들을 사용을 해서 그 에프티티엑스라는 용어를 사용하기도 합니다. 음, 종류는 지금 같은 걸 한번 쭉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여기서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이런 전화국 측의 optical line terminal 이런 장비가 있고요. 그리고 가입자 쪽에는 optical network terminal, 이런 라인과 네트워크 이런 장비들이 있어서 상호 이제 전화국 쪽에서 이렇게 전화국에 오엘티가 있고요. 이 오엘티는 이제 뭐 가입자에 여러 개가 있겠죠. 이렇게 가입자 쪽에는 오엔티가 있어서 이 오엔티가 각 가정의 피씨나 뭐 이런 쪽으로 물리게 되겠죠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여기도 마찬가지고요. 이렇게 되고 이제 이와 같은 구성을 우리는 passive optical network라고 해가지고 수동형 광 네트워크 방식으로 이렇게 일 대일 방식이 아니라 일 대일은 그에 따른 광 케이블도 뭐 일 대일로 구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비용적으로도 많이 올라가고 또 그걸 관리적인 면에서도 상당히 좀 어렵고 뭐 등등등의 많은 그런 제약이 따르는데, 이렇게 일 대 N 구조로 또는 엔 대 일 구조로 제공을 해주기 때문에 상당히 경제적이고 그리고 더 관리, 효율적인 관리를 할 수 있고 트래픽에 대한 효율적인 관리를 할 수 있는 방식으로 앞으로 이렇게 passive, passive optical network인 이 수동형 광 네트워크 방식에서 이런 FTTH 방식, 집에까지 이렇게 광 케이블을 포설해주는 방식이 그 현재와 좀 앞으로는 상당히 좀 그 많이 활용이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.
그래서 에프티티에이치는 이렇게 이용자의 대역폭 할당 요구도 만족을 시키면서요, 이런 그런 광 케이블이나 그런 소자들 그리고 장비들 값이 많이 떨어졌기 때문에 그에 대한 확장성이나 보급화가 상당히 좀 범용적으로 확대되고 있는 추세이고요. 그리고 뭐 이런 망설계나 이런 부분들이 아주 단순하고 쉽기 때문에 그 더 확장될 수 있는 그런 그 장점을 가지고 있죠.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에프티티에이치에서는 이런 금방 말씀드린 것처럼 그 앞전 단계인 이런 브이디에스엘, 브이디에스엘도 그 좀 더 고도 진화 발전을 해서 브이디에스엘을 한 오십 메가 정도 downlink 속도를 제공을 했었는데, 브이디엘, 브이디에스엘 두 번째 버전에서는 이것도 이제 기존 그 광동선 케이블을 가지고 좀 업그레이드한 브이디에스엘 투 같은 경우에는 속도가 그래도 한 두 배 정도 더 향상이 된 걸로 보이는데요. 이거는 이제 브이디에스엘인 오십 메가로 비교를 하셔도 좋고요. 그리고 좀 더 향상된 이런 백 메가를 가지고 그 상호 비교를 해도 되는데요. 일단은 어 이제 얘, 얘를 기준으로 해서 이 장표의 지금 핵심이 얘니까 지금 여기다가 편성을 해놨는데, 지금 정확한 표현은 얘를 가운데다 넣는 게 정확하겠죠. 그래서 오십 메가에서 백 메가 정도부터, 그리고 여기는 뭐 백 메가에서부터 수 기가까지 올라가고, 그리고 H, G 아까 홈 네트워크 있었잖아요. 동선 케이블 같은 경우에도 이제 사백 메가급 이상으로 이게 제공이 된다. 그래서 그냥 단순 속도만 비교를 했, 비교를 할 때는 브이디에스엘에서 이런 기존 동선을 이용해서 최대 사백 메가까지 이렇게 확대를 시킬 수도 있고, 이 장표의 가장 핵심인 그 FTTH 광 케이블은 이렇게 수 기가 비피에스급까지도 기가비트 그 이더넷 스위치를 활용해서 제공을 하면 그렇게 향상이 된다라는 걸로 표현할 수가 있습니다.